안녕하세요. 급식커플 이계인입니다. 개개개개 개개개개. 여러분, 제가 지금 하루 종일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아, 따뜻해. 아, 뜨거. 아, 왜 이렇게 물을 끓이고 있냐? 요즘에 우리 더지가 맨날 춥다고 춥다고 난리를 쳐요. 그래서 제가 또 누굽니까? 착한 개인이잖아요. 우리 더지를 위해서 이렇게 따뜻하게 물을 데워가지고 데워가지고 따뜻한 물폭탄 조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겁나 따뜻해. 겁나 데폈어. 내가 더지 유인해서 올 테니까 오빠 여기서 기다려. 물폭탄으로 조지기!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저는 지금 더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아, 왜 부른겨? 추워 죽겠는데, 어?
아, 네, 구욤 브이로그.
못 찍는 거야, 이거?
좀 귀엽게 해봐.
아, 그래, 브이로그 찍어 올리게?
구염이 구욤 해봐.
구요미, 구요미. <laughs> 귀엽게 하라며.
구독자 다 떨어져 나가. 일로 일로 일로.
어디 가는 거야, 지금?
더지야, 여기 서봐, 여기.
여기 왜?
아, 서 있어봐.
뭐하게? 왜, 괜찮아?
멋있는 척 좀 해봐. 알랄라 뭐 유행어.
아, 진짜. 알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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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랄라, 알랄랄라, 알랄랄라.
멋있는 척. 그럼 멋있는 척.
이렇게?
어.
괜찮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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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괜찮아? 뭐야, 괜찮아?
뭐야, 누구야?
아, 진짜.
아, 누구야, 이거?
누구야?
아이씨.
아, 나 진짜 열받네.
아, 뭐야? 어?
괜찮아?
누구? 어? 아, 누구야, 이거?
뭐야?
아, 뭐야? 아, 누가 부린 거야? 아, 초딩인가?
아까 비 오던데?
비가 어떻게 이렇게 많이 와?
뭐야, 장난친 거라고?
모르겠어, 나도 몰라.
우와, 도지야, 근데 너 이거 방수야? 방수야? 어, 뭐야, 이거 왜 좋아? 아, 근데 빡치네. 누구야, 야! 나와라!
아, 누구야?
너 옷 갈아입자. 아, 추워. 너 감기 걸려.
야, 나 옷 갈아입고 기다려.
옷 갈아입. 아, 진짜 열받네. 가만 안 둬! 더지야! 빨리 옷 갈아입고 와. 나 내 차 타고 올게. 가만 안 둬.
<laughs> 완전 웃겼죠?
너무 재밌어. 아, 난 두더지 놀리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진짜.
우리가 짜자잔 위에 올려놨잖아. 여기 물 잔뜩 받아가지고 또 위에 올렸잖아.
아, 요요.
보이시나요? 잘할 수 있죠?
아, 그럼.
네, 일단 그러면은 여기에서 뭘 잃어버렸다고 해야 돼. 그 다음 유인할게.
잃어버렸다고?
아, 여보세요?
어디야, 어디야?
아, 집이지. 아, 나 아까 죽을 뻔했어. 아,
아, 진짜 짜증나네.
왜, 잡았어?
아니, 잡으려다가 카드도 잃어버린 것 같아, 지금. 아.
어디서?
초록색 운동장 있잖아. 일단 그쪽으로 와봐.
아, 지금 갈게.
나 믿지? 내가 진짜 꼭 잡아줄게. 친구 아니야. 아.
일단 나 가서 준비할게, 나는.
해야 돼. 내가 오케이, 오케이.
가자.
우리 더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어디서 잊어먹었어, 카드를?
더지야. 아, 몰라. 이런데 계속.
뛰다가 주머니에서 빠진 거야?
아, 이런 데 있나?
어디?
더지야, 너가 이쪽 한번 봐봐.
어디서?
깊숙이 들어간 것 같아.
진짜 확실해?
없어?
여기 없는 것 같은데?
더지야, 더지야.
어?
위에서도 걔랑 계속 왔다 갔다 했거든.
위에?
어.
3, 2, 1.
위에 있나? 아, 진짜. 야, 아니. 아, 진짜. 괜찮아? 아.
아, 잠깐만.
야, 쟤 어떡해. 내가 쟤 찾으러 가. 내가 쟤 잡고 올게.
아, 물.
내가 쟤.
아, 내 물. 아, 어떤 야! 아, 누구야? 누구야?
어떤 새끼? 나 새끼다. 개인 새끼다. 더지야, 빨리 와. 잡아야지.
아씨.
봤지? 키 큰 애 같다니까? 아, 빨리 와, 빨리 와.
근데 왜 찍는 거야, 이거를?
공 잡을 거야? 네가 자꾸 뛰어.
내가?
빨리! 빨리! 야, 아니다. 그냥 너 힘들지. 너 좀 해. 너 빨리 그냥 옷 갈아입고 와. 어? 내가 잡을게. 어딨어? 어딨어?
아니, 두더지 오빠 잡으려고 완전 나랑 엄청 뛰었어.
응. 아, 진짜?
대박이야.
나한테 눈치 못 챘지?
키 큰 어린 애인 줄 알아.
아, 진짜?
<laughs> 일단 내가 봐봐. 눈에다가 이거를 그릴게. 어때?
뭔 것 같아.
두더지가 오면은 맞은 척 할게.
아, 나한테 맞은 척?
어, 여보세요?
아, 더지야.
어.
지금 빨리 와.
나?
이렇게 잡았어. 잡았다고, 잡았다고. 지금 빨리 빨리.
어, 저,
빨리. 내가 지금 나 여기 영원초 있지?
잡고 있어.
한마디 해, 한마디 해.
지금 갈게, 지금 갈게.
더지 한마디 해.
야, 너 잡히고, 야, 너 나한테 죽었다. 너 좀 기다려라.
죽었다. 야, 내가 진짜 깜짝 해줄게. 더지야, 빨리 와.
어.
여기 더지가 이렇게 내가 울고 있잖아.
응.
내가 이때를 노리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내 개인 셔츠 뿌리면 안 돼?
진짜 당황해.
<laughs>
여러분, 저 멍 들었어요. 멍이 든 채로 두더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걔 괜찮아?
진짜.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나 멍, 나 맞았어.
맞았어? 어, 진짜로? 어디 갔어 걔는? 걔 어디 갔어?
아, 몰라.
도망갔어?
도망간 것 같아.
아, 어디 간 거야?
아, 잠깐만. 아, 너무 아프다.
어디로 갔는데? 어?
3, 2, 1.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아, 뭐야? 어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긴 뭐야! 몰래카메라! 몰래카메라! 저딩 잡았다! 저딩 잡았다! 저딩 잡았다! 저딩 잡았다!
아이 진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쩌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진짜 일로 와, 아이 진짜 일로 와, 일로 와. 어쩌지?
안 나가봐!